SKC 우드 바늘 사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늘 두 개가 포함되어 있는데요. 이 바늘이 실을 연결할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. 우드 바늘을 보시면 요 가운데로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. 이쪽으로 실이 통과가 되는 거고요. 여기 뾰족한 고리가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세요. 실을 이 고리에 걸어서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. 반대쪽으로 이렇게 당겨 주시면 뒤쪽에서 앞쪽으로 실이 이렇게 통과가 됐죠. 그런 다음에 여기 구멍이 있을 거예요. 앞부분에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서 마찬가지로 여기 이 고리로 실을 걸어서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. 우드 바늘로 펀칭을 한번 해볼까요? 펀칭 니들 바늘 사용을 하실 때 여기 바늘에 보시면 뾰족한 부분이 있죠. 이 부분을 진행 방향으로 같이 맞춰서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실이 지금 당겨서 들어오고 있는데요. 이 실이 세게 당겨지면 앞에 한 실이 빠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실이 당기지 않도록 해주시면 돼요. 자수틀을 조금씩 돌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